활 백고동 백골뱅이 특대 1kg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활 백고동 백골뱅이 특대 1kg 판매합니다. 당일 잡아 신선도가 살아있는 백고동. 쫄깃쫄깃 탱탱 씹는 맛, 담백한 맛이 일품. 백고동은 고동계의 프리미엄이에요. 귀한 만큼 쫄깃쫄깃 야들야들한 살과 내장의 맛이 끝내줘요. 주둥아리 꿈틀꿈틀거리는 싱싱한 친구들로만 골라 보내드려요. 1kg 6에서 9미에 해당되는 엄청난 크기의 백고동이에요. 백고동은 독성이 없어서 속살과 내장까지 다 먹어도 되는 장점이 있어요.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이 일품이에요. 아이스박스에 비닐 포장, 빙장 포장하여 신선함을 유지한 채 빠르고 안전하게 배송돼요. 활 백고동 백골뱅이 특대 1kg 판매가격 39,000원 무료 배송. 활 백고동 백골뱅이 특대 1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com.